안녕하세요. 곡물한끼입니다. 가장 작은 곡물 중 하나인 기장은 철분이 풍부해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되며 비타민 A와 B가 풍부하여 밥 지을 때 별미식으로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보통 기장을 혼식용으로 많이 드시지만 맛있는 간식으로 완두콩, 밤, 대추를 넣어 영양을 더한 기장콩 찜케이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리 전에 건조된 완두콩을 하루 이틀 불려주시면 부드럽고 색감이 살아있는 완두콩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기장은 알곡이 작기 때문에 체에 담아 흐르는 물에 씻어주세요. 기장이 푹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중강불에서 십 분간 삶아준 뒤 찬물에 헹궈 식혀주세요. 대추는 돌려 깎아 채 썰고 껍질을 깐 밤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냄비에 불린 완두콩과 완두콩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중간불로 십 분간 끓이다가 밤을 넣고 오 분간 더 삶아준 뒤 물을 버리고 올리고당 여섯 스푼을 넣고 졸여주세요. 큰 볼에 핫케이크 가루 네 컵, 계란 두 개, 졸인 완두콩과 밤, 삶은 기장, 우유 두 컵, 식용유 세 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식용유 한 스푼을 얇게 펴바른 전기밥솥에 반죽을 붓고 아몬드 슬라이스와 채 썰은 대추를 넣고 백미취사로 총 네 번 조리해주세요. 차갑게 식혀서 먹으면 더 맛있기 때문에 식힘망에서 충분히 식혀주세요. 노란 빛깔로 입맛을 돋우는 건강곡물 기장의 새로운 변신. 오븐 없이 밥솥으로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기장콩 찜케이크입니다. 기장과 완두콩을 넣어 색다르고 맛있는 영양 케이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